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어, 파송하시면서 당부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자 파송식에서 어, 권면의 말씀을 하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 그리고 또 그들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잘 설명해 주시며 알려주십니다. 먼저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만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여러분, 열두 제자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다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이미 제자들은 예수님께 부름받고 예수님 밑에서 제자 훈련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할 때 준비 없이 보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길거리 지나가는 사람들 아무나 불러가지고 너희는 이제 내 제자니까 도장 받고 이제부터 가라, 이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시고 그리고 말씀으로 그리고 직접 어떻게 사역하는지 보여주시고 훈련시키셔서 이들을 보내시는 겁니다. 먼저 부르시고 함께 시간을 보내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훈련을 받게 하시고 이제 이들을 파송하시는 장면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믿음이 성장한 제자들이 현장으로 파송받는 그 시점에서 어, 이들을 보내시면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칠 수 있도록 권능을 주시면서 파송하셨습니다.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권능을 주시면서 파송하셨다. 제자들은요, 예수님으로부터 이론 교육도 받고 이제 실습을 거쳐서 현장으로 투입되고 있습니다. 현장으로 나가는 데 있어서 제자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주님의 권능입니다. 주님의 권능. 사랑하는 성도님들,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지요. 설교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목사의 지식이나 어떤 설득력이나 언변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설득력이 있고 지식이 풍부해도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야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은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은 듣는 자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의 마음을 옥토와 같이 바꿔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이기로 목사님 몇 번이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복음의 메시지가 뻔합니까? 뻔하지 않습니까? 뻔합니다. 그렇잖아요. <laughs> 저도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말씀이 옥토와 같은 마음밭에 떨어졌을 때는 성령께서 얼마나 다양하게, 뻔하지 않게, 다이나믹하게 역사하시는지 우리는 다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 옥토와 같은 마음밭에 잘 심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밖에 촉촉하게 오늘 새벽에 오셨잖아요. 우리 마음밭이 또 촉촉하게 되어서 그 말씀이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하나님 앞에 기도가 먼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은요, 비단 목사가 말씀 전하는 일뿐만 아닙니다. 여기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의 사명은 각자 자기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세상에 예수님을 증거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 일에 여러분의 지식이나 여러분의 설득력으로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권능으로 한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에 나타나시고 권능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게 되도록 하나님의 권능을 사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을 전도자로 파송하시면서 이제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내용은요, 구체적으로 제자들에게 당부하시는 내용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아멘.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계세요. 근데 제일 먼저 오 절에 보니까 가지 말아야 할 곳을 알려주시거든요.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어딥니까? 먼저 이방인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이라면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라고 독려하실 것 같은데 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이방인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방인을 사랑하지 않으셔서가 아닌 것 우리 다 알지요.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을 미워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 아니라는 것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이 첫 파송을 받으며 현장에 투입되는 이 제자들이 가장 효율적이고 그리고 전략적인, 어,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그렇게 알려주시는 장면입니다. 제자들이 무턱대고 열심만 가지고 이리 뛰고 저리 뛰다가 아무것도 다 하지 못하고 힘 빠져버리는 일이 없도록 예수님께서 돕고 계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선택과 집중을 보여주시면서 가장 먼저 파송하신 곳이 바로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 보내셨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자들을 파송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판단하시기에 그 시점에 가장 효과적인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최우선순위 전도 대상자는 바로 유대인들이었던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방법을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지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야 될 것은 전도는 설득이 아니라 선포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에 미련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지식으로 뛰어나서 사람들을 일대일로 앉혀놓고 설득시키고 윽박지르고 이게 전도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는 그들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의 지식과 지혜와 이성을 모두 쓸데없는 것으로 여기고 그냥 엉뚱한 것을 전했는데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반 은총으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지식과 그리고 지혜와 이성을 모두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주님의 뜻을 구하며 담대하게 사역하는 것. 무턱대고 열심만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도록 우리에게 주신 것을 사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전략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할 내용까지도 알려주고 계십니다. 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제자들이 전할 말을 알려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은 무엇을 촉구하는 것일까요? 바로 회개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면 천국의 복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제자들이 해야 할 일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팔 절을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할 일입니다. 팔 절 시작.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 제자이신 거 믿으십니까? 아멘. 여기서 죽은 자 살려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네. <laughs> 없으세요? 예전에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농담으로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기도해가지고 죽은 자 살려갖고 오면은 에이 플러스 주겠다. 네. <laughs> 신학생 그래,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공동묘지 무덤에 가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어, 그냥 무턱대고 하지 말고 전략적으로 딱낙 하고서 안에서 누구세요? 그러면 기도하라고 <laughs> 그런 얘기까지 했어요. 참 우스갯소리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죽은 자 살리고 병든 자 고치고 나병 환자 깨끗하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이거 누가 하신 일입니까? 그렇죠. 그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팔 절 말씀은요, 바로 누가 하신 사역이냐가 여기에 중심적인 내용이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자신이 예수님께로 배운 대로 열심히 연습하고 연마하고 갈고 닦아서 기적을 이루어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권능이 역사하시는 통로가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이 놀랄 일이 아닌 거예요. 야, 저 사람 대단하다. 야, 저 제자는 정말 대단하다. 베드로 엄청나네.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렇게 기적이 나타나게 된 것은 누가 하신 겁니까? 그렇죠. 예수님의 권능이 나타나서지 제자들이 열심히 연습해서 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방언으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방언으로 기도할 때 어, 어떤 그, 그 예전에 어떤 어떻게 가르치냐면은요, 이런 나도 방언으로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방언으로 기도하고 싶은 사람 다 모이세요. 이제 코카콜라를 거꾸로 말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거꾸로 계속 그걸 반복하다 보면 방언이 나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거 아닌 거 아시죠? 예. 이거는요, 여러분, 우리가 연습하고 연마하고 그리고 훈련받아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권능의 축복의 통로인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가장 먼저 무엇을 주어서 파송하셨습니까? 아까 일 절 말씀에 권능을 주어서 파송하셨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헌신과 여러분들의 사역 가운데 열매를 맺으셨다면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나를 통해 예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우리가 그것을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이 주님의 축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겸손한 마음으로 아름답게 계속해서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거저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야 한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거저 받았으니 이제 거저 주는 평안을 빌어야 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시작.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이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너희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의하면은요, 목사는 성도들에게 복을 빕니다. 매 주일 예배 마치고 축도를 하지 않습니까? 목사가 복을 선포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모든 사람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이 믿음으로 그 복을 받아야 그 복이 그 삶에 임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은요, 받아들이지 않는 복은 복을 빈 사람에게 돌아온다라고 말하죠. 그럼 여러분, 목사가 돈, 아, 그, 그 복을 받을, 어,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전략적인 방법은 뭡니까? 그거를 안 받을 사람들에게 골라가지고 기도하면은 그게 다 목사한테 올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거 말씀하시는 거 아니라는 거 아시죠? 예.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복을 비는 자의 그, 그, 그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 복 비는 행위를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여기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라고 원하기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가능한 많은 사람들에게 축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은요, 목사만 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합당한 성도로서 마땅한 역할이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복을 비는 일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두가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복을 그들에게 임하도록 기도하면서 축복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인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부름받고 또 파송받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시기를 우리는 기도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최우선 전도 대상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빌며 그리고 기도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